전쟁은 잔인했다. 사랑과 평화다. 정명석. 끊임없는 총소리. 작전 사일째 아침, 우리 소대는 전날보다 더 긴장하여 거북이처럼 살금살금 기어 숨을 죽이고 목표지를 향해 침투해 내려갔다. 경사가 심한 혼바산을 타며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는 작전을 하니 바위 절벽이라 생각보다 곤욕스러웠다. 바위 절벽은 오르는 것보다 내려갈 때가 훨씬 더 위험했다. 밀림 속 바위는 이끼가 껴서 정글화가 스키처럼 쭉쭉 미끄러졌다. 이제 먹을 물도 떨어져 행군을 제대로 할 수가 없었다. 소낙비라도 줄줄 쏟아지면 좋으련만 하늘이 침침하기만 하지 비 한 방울도 떨어지지 않고 무덥기만 했다. 땀을 많이 빼면 힘이 없고 현기증이 난다. 미끄러운 바위를 타고 나무 뿌리를 잡고 온갖 힘을 쓰며 오랜 시간 절벽을 탔더니 다리에 힘이 빠지고 온몸이 피곤하고 맥이 풀렸다. 거듭 말하지만 죄보다도 더 무겁고 고통스러운 것은 작전 시 짊어지고 다니는 완전 군장을 한 배낭이다. 그 배낭은 고생 보따리다. 특히 텐트, 수통, 크레모아, 총, 탄약, 수류탄 등 모두 쇳덩어리를 짊어지고 다니기 때문에 갈수록 무거웠다. 이것들을 놓고서 작전에 나갈 수 없으니 우리들과 떨어질 수 없는 운명이었다. 부대에 돌아오거나 야간 근무 때에나 배낭을 벗을 수 있지 작전 시에는 항상 짊어지고 다닌다. 또 쇳덩어리로 만든 그 무거운 철모를 온종일 쓰고 다니면 목이 자라목처럼 푹 들어가 압박을 받으니 목이 정말 뻐근하다. 아마 키 크는 데도 지장이 많았을 것이다.
전쟁은 평화를 위해서 한다지만 저주스러운 고통을 주었다. 서로 미워하고 살인하는 죗값으로 받는 고통들이라 아니할 수 없었다. 서로 사랑하고 참된 진리 안에서 창조주가 인간을 만든 목적대로 삶을 살아 이상세계를 이룬다면 천국이다. 이 같은 고통을 받을 필요가 없을 것이다. 오늘도 해가 서산에 기울도록 목표지를 향해서 내려왔다. 후다닥 저녁 식사를 하고 어두워지기 전에 각 분대별로 배치하여 야간 경계에 들어갔다. 멀리 뚜이호아 해안이 보이고 우리 제이십팔 연대 홍도깨비 부대의 기지가 보이고 불빛이 보였다. 바다가 가까운지 철썩거리는 파도 소리가 밤새도록 쉬지 않고 들렸다. 여기저기서 고요를 깨뜨리는 총소리가 났다. 아군이든 적군이든 공연히 총을 쏘지 않는다. 반드시 서로의 적을 보고 쏜다. 아군의 총소리가 나든지 적군의 총소리가 나면 그 누군가가 피를 흘리고 있다는 것이다. 그러므로 낮이든 밤이든 총소리가 나거나 포소리가 나면 마음이 긴장되고 가슴 졸이지 않을 수가 없었다. 전쟁의 총소리, 포소리는 생명의 신음소리다. 그 누군가 고통의 숨을 몰아쉬며 운명을 달리하는 신음소리다. 그리운 부모 형제를 부르고 사랑하는 여인을 부르며 짧은 인생을 마지막으로 정리하는 신음소리다. 그 영혼들을 위해 기도한다. 영혼의 나라를 가지고 계신 하나님께 전쟁에서 억울하게 죽은 젊은 영혼들을 받아달라고 총소리 포소리가 날 때마다 나는 기도했노라.
아군의 총소리도 적군의 총소리도 모두 분별할 수 없게 꽝꽝거리며 마음을 졸이게 했다. 초저녁이라 잠도 오지 않아 이 생각 저 생각하며 이리저리 뒹굴다가 팔백의 새우잠을 한숨 자고 나와 옆 전우와 한조가 되어 야간 근무를 섰다. 지겨운 전선의 밤은 오늘도 또 나와 부딪혔다. 옆에 전우와 마음 놓고 이야기도 할 수 없었기에 내 앞날에 대해 생각했다. 베트남군 복무를 마치고 제대하면 어떻게 살까? 군대에서 많은 고생과 체험을 했으니 군대에서 하듯 한번 열심히 살아보면 군대 오기 전의 삶보다 더 보람있고 더 희망스러운 인생을 살겠지? 하고 생각했다. 나는 군대 오기 전에 농사 짓는 일로 땀 흘리며 무거운 지게를 벗을 날이 없이 너무 고생을 하고 살았다. 고생만 많이 했지 월명동 내 고향 찌그러 가, 찌그러져 가는 초가집에서 잘 먹지도 못하고 잘 입지도 잘 자지도 못하고 살았다. 시골 산골짜기에서 사는 사람들은 대개 고생 보따리를 안고 쓰러지는 삶을 살았다. 고로 제대하더라도 월명동 시골에서는 살지 않는 것이 내 인생을 보다 편하게 사는 길이라고 마음을 굳혔다. 장남인 인석형이 서울에서 살았기 때문에 평소에 늘 부러워하던 서울 수도권의 삶을 나의 꿈으로 생각했다. 서울에서 살든지 땅을 사놓은 경기도 광주에서 살게 되면 농사일도 안 하게 되고 그 무거운 지게도 안 지게 될 테니까 시골을 떠나 꼭 서울 쪽에 가서 살아야 되겠다고 삶의 진로를 생각했다. 서울로 못 가고 만일 시골에서 살게 된다면 일거리 많은 인삼 농사를 지어야 하고 그 지겨운 고구마, 감자 농사와 보리 농사를 지어서 생계를 유지할 수밖에 없다.
시골에서 농사를 지으면서 고생했던 일들을 생각하면 머리가 아프고 또 시골에서 살게 될까 온갖 걱정에 막막했다. 만일 서울에 올라가서 살 수 있는 길이 막힌다면 보다 일이 간단한 특수작물을 재배하며 다시 입산하여 인생의 참된 이상적인 길을 찾기로 했다. 내 고향 월명동에서 살려면 첫째, 그 찌그러져 가는 초가집을 때려 부수고 반드시 새 집을 지어야 된다고 생각했다. 다시 집을 짓고 살지 않는다면 또 짐승같이 살게 될 것이기 때문이다. 하지만 새 집을 짓고 산다 해도 흐르는 냇물도 없고 그 좁은 골짜기에서 답답해서 어떻게 살까? 하며 앞날을 생각하다가 내 근무 시간이 끝났다. 오늘날에 와서 그때 일을 생각해보니 하나님은 나에 대한 계획을 해놓고 내가 생각하는 대로 중얼거리는 대로 가만히 듣고만 계셨던 것이다. 밤새도록 웅크리고 앉아 잠도 못 자며 근무를 섰더니 온몸이 조여오고 무거웠다. 먹을 물도 다 떨어져 비라도 줄줄 쏟아지면 좋으련만 그 흔한 비가 며칠 동안 오지를 않았다. 베트남은 하루라도 비가 오지 않으면 더워서 숨을 몰아쉬게 된다. 그 긴 밤도 가고 새벽 먼동이 텄다. 밀림 속의 새들은 총소리가 나든 전쟁을 하든 평화롭게 지저귀었다. 만물의 영장인 내가 오히려 새들을 부러워했다. 새벽은 언제나 상쾌하다. 하지만 서늘한 새벽 공기를 쐬며 오늘도 땡볕에 그 무거운 배낭을 짊어지고 온종일 땀을 줄줄 흘리며 행군하겠지 생각하니 금세 두 어깨가 천근만근 무거워진다. 아멘.